형 저 태워주세요. 배그 렉 있다 지금.
우리 삼 번님.
내려줘야지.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우리가 멀잖아.
아, 오케이. 여기, 여기 제가 탈 테니까. 아닌가?
윗말 아랫말 정해가지고 터세요.
오케이.
윗말 아랫말 정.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일 등 할 수 있어, 여러분들. 파이팅 합시다. 이번에 너무 재미를 많이 봤다.
예.
이제 이번에 일 등 해야지. 솔직히. 오케이.
내리세요 두 분.
오케이, 오케이. Let's get it.
네, 여기 털게요.
네, 그럼 제가 아랫마야 털게요.
어. 잠깐만, 나 디코 소리가 왜 이렇게 작지?
네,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조금 키워야겠다.
자기장이 좀 나쁘지, 살짝 나쁜데 그래 나쁘지 않아.
아, 차 있잖아, 차 있잖아.
이 나쁘지 않아. 레알, 레알 이기자. 네, 일 등 하자. 써요 진짜.
그냥 재밌게 재밌는 짤 만들려고 대도시 가는 거야.
맞아. 어? 이렇게 어 짤파킹 하면서 어? 털고 우리 일 등 하면 장땡이지. 그렇게 어 그렇게 막 그러니까 오케이 오케이.
일단 님들 파츠 다 챙겨놔요. 파츠 공유하게 좀 이따.
네.
여덟 명 다섯 명 어 아니, 다섯 명 여섯 명 딱 죽여가지고 하면 뭐해? 일 등을 못 하는데. 그죠? 우리 밑으로 내려가죠.
네.
아, 저희 쪽으로 올라오세요 형. 저쪽으로 올라오세요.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어, 저쪽으로 올라오세요. 아지님 거기 거 다 털면 저한테 말해주세요. 먼저 데리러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그 늪지대 그냥 다 털시면 돼요.
홀로 필요하세요?
갑시다. 카카오택시 여기입니다. 택시 여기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아지님 여기 쪽으로 오시기 전에 어차피 첫 번째 자기장에서 조금 맞아도 되거든요.
아 그 네.
어. 여기 리누 형님 윗말 아랫말 집 내려주시고요.
어? 네.
설아.
아 이걸 또 차가 있으시니까 바로 막 바꿔 타려고.
아, 어쩔 수 없다. 어.
아 이런 쫑에 이런
아,
어쩔 수 없다. 타보세요.
쫑에 어.
제가 배달시켜드릴게요. 어, 섰다.
어 뭐야? 야 살아났어. 뭐야 저?
아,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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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이거 타, 이거 타, 이거 타. 저 바퀴 터졌어.
저 움직이는데?
바퀴
아니 아니.
어, 잠깐 총소리 나는데?
터졌어. 타봐요, 타봐요.
더 터졌어?
어, 바퀴 터졌어.
아 그러네.
브리핑 들어, 브리핑 들어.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아지님 이제 슬슬 뛰어오세요. 거기 털고 초록ping으로.
오케이.
핑 다 지워봐요. 저 빼고.
오빠는
오,
저기 왼쪽과 오른쪽에 집 두 개 보이시죠? 어,
네.
왼쪽과 오른쪽이요.
리누, 리누 형과 아지 형이 이 차 타시고 거기 털고 오세요. 내려봐요.
오케이.
데리고 올게요. 원래 정석이 이런 게임임. 그냥 보이는 대로 챙겨놔요.
오케이. 다 털었으면 오세요.
거기 털고 집 두 개 털고 바로 옆에 집 큰 거 있을 거예요.
음, 음, 음.
여기 지금 초록ping? 어, 거기로 가시면 돼요.
음. 나 오케이.
네, 다 털었어요.
첫 번째 자기장이니까 별로 안 아프니까 어, 여유 있게.
그러면 이거 끝나고 좀 미안하지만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진인이도 가셔야 되는구나. 오케이. 진인
아, 진짜 연료 없다.
네, 네, 저 갔어요.
연료통 발견하시면.
맞아.
아, 굳이 같은 집을?
와.
어.
아이, 저 안 털었어요.
우리 데스킴하고 다 들어오시죠.
털려다가 아, 털어놔도 되구나.
아, 세 대야, 세 대.
운전 제가 하겠습니다. 운전 제가 하겠습니다.
엄청 많아. 옆에도, 아, 뒤에도 있고, 세 대야, 세 대.
님들, 님들 가자.
아, 고장난 건가? 아, 고장났네. 두 대다.
저 오 탄 육십 발 있어요.
오케이.
그 뒤에 탄 사람들은, 옆에 탄 사람들은 진통제하고 그거 붕대 계속 드세요.
리누님, 리누님, 우리 저희 데리러 가, 데리러 가야 될 것 같은데? 차 연료 없는데?
차 연료 없어, 님들.
아,
어, 연료 없다. 님들? 리, 리네요?
근데?
오케이, 오케이,
연료.
네?
어, 최대한 맞다. 자, 저희 지금 그리고 이쪽 해안가 가겠습니다. 다음에.
오케이.
운전대 주세요.
아, 운전 때 너무 사랑하잖아.
아, 브리핑 하는 사람이 해야지 편해.
하나 있어, 구상이 없네. 예, 에너지 소리도 없거든요.
구상 다섯 개.
저 구상 한 개.
저도 한 개요.
오케이. 나, 나는,
여기서, 여기서 나눔의 광장 가자.
육십 발 있어요, 여기.
오케이.
님들 가자.
저 지금 수직 손잡이 필요해, 수직 손잡이.
가자, 일단. 빠르게 하고 가자.
손잡이 여기. 바로. 가자. 아, 좋아, 좋아, 좋아. 분위기 좋아, 분위기 좋아. 나이스. 아, 오케이.
오른쪽에 사람? 여기 쏴주셔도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벡터예요.
육십육이라서.
쟤네 보급 먹으러 가는 것 같거든요. 쏴요, 쏴, 그냥.
어.
차 붙일게요. 쏴주세요.
오케이.
네.
저 연료 없어요.
잠시만요, 충돌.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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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한 명 잘랐어요.
야, 한 명, 한 명.
다 컷.
나이스, 다 짤.
나이스, 나이스. 어, 다 짤, 다 짤, 다 짤.
와,
살려, 살려.
나이스.
총만, <laughs> 총 맞아서 안 죽고, 충돌해서 죽었어.
먼저 살려. 먼저 살려.
아, 뭐야.
살려주세요,
누구한테 누가 죽었어.
형 먼저 살려, 살려, 살려.
살려주세요. 저 뚝배기 깨졌어요.
오케이. 오케이. 여기 뚝배기 많아요. 졸라 많아요.
오케이.
아, 아, 내가 다 먹었구나.
어, 엠포, 여기 있다.
Twinkle, twinkle, little star. 어, 팔 배율, 팔 배율 여기. 아, 팔 배율 안 먹음?
저 사 배율 있으면 사 배율 주세요.
저 사 배율 있어요.
저 사 배율 좀, 저 옆에다, 옆에다, 옆에다 주세요.
네, 잠시만요. 사 배율 버렸어요.
오케이. 오케이. Let's, let's boot out.
팔 배율 필요한 사람? 저 님들 이리 와봐요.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저 오 탄 한 삼, 사십 발만 더 주실래요?
아, 칠 탄 먹을까?
저 님들 파밍 너무 길다.
삼십, 삼, 사십 발이요?
파밍 너무 길다. 파밍 너무 길다. 위험하다. 어.
저 구상 많으신 분 구상 좀.
구상 제가 한 개 드릴 수 있어요.
나 구상 없어요. 나 구상 하나도 없어.
저 노구상.
저 이제 구상 먹으면 하나 남아요.
자, 두 개 뿌렸어요. 한 개 더. 저 오 탄 좀 난 무력이
네.
오케이.
나눔 좀 하시실래요?
오탄, 오탄 드릴게요, 오탄. 삼십칠 발.
오 탄 여기.
아, 스물 발 밖, 스물 발밖에 없어요.
팔 배율 필요하신 분?
스물 발.
팔 배율 필요하신 분?
저 팔 배율 못 써요.
팔배는 필요 없고.
혹시 대탄 남으신 분 다, 대탄 남은
팔 배율 일단 제가 먹어둘게요. 가자, 가자, 가자.
대탄 필요하신 분, 대탄, 대탄.
사람 없죠?
에이알 대탄.
오케이, 오케이.
저 대탄, 저 대탄 필요해요.
아, 근데 엠포잖아. 엠포 파츠 필요하신 분? 엠포?
저, 저 보정기랑 그,
뭐, 뭐 필요해?
대탄 없다. 대탄 있는 사람? 대탄 여기 뿌려줄래요?
아프가리고 봤어요.
여기, 여기. 문화, 문화.
전술, 전술 뿌려주고.
네, 대탄 아까 뿌렸는데.
어디, 어디?
저 대- 제가 대탄 먹었어요.
집 안에? 아, 뿌렸어요? 그럼 가자, 가자. 차 타지 마, 차 타지 마. 차 터져.
아, 이거, 이거, 연기 나요, 연기
아, 쏘지 말라고?
이거
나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고도 이거 은근 많이 남았는데.
걸어가, 걸어가.
오케이.
여기 앞집 보이죠? 사십 방향에. 어, 여기 잠깐
네네네.
네.
먹을게요, 저희가.
클린.
자, 쭉 이동하시죠. 쭉쭉 철탑 쪽으로, 철탑 쪽으로. 애니 방향 철탑 쪽으로.
음, 오케이.
왼쪽 집 경계하면서 오른쪽은 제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저희가 이, 이 자리 있죠? 초록핑 자리. 어, 여기를 먹으면 저희가 굉장히 유리해집니다.
네.
무시, 무시하고 가요.
어, 쏜다, 쏜다.
무시하고 가. 붙자.
우리 완전 고라니잖아.
저 죽으면 연막 뿌려주고 살려주실 분
언덕 쪽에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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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필요하거든요. 저 피 한번 빨고 가겠습니다.
오케이.
형 거기서 안 돼. 리노 형, 리누 형 거기서 안 돼.
나도 저, 저, 저.
내 쪽에 있어야 돼.
저기, 저기, 제- 저기, 한 십, 십쪽 언덕, 언덕, 언덕.
아, 나 오리온 키트 좀 아까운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봤어요, 봤어요. 일단 차고 들어가, 차고 들어가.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차 들어가. 다 여기 있으면 어떡해. 코비님처럼, 어? 저 코비님이래. 밥님처럼, 어? 들어가야지. 자, 이제 집 들어가서 제가 위치 조정해드리겠습니다.
먹으세요, 먹으세요. 이거 안 줍니다, 예. 그건 조용히 먹는 겁니다, 사비를.
어, 위치 조정해드리겠습니다. 자, 밥님, 밥님, 여기, 여기서 창문 보시고, 리누 형 이리 와봐.
네.
리누 형 여기 와봐. 여기, 여기. 여기서 뚝배기 조심하고, 안 털리게 조심하고, 이쪽, 이쪽 언덕 봐주시면 되고요.
아, 어디, 어디, 어, 오케이, 오케이. 확인.
어. 그리고 아지님, 아지님, 이쪽, 이쪽, 여기 창문 두 개. 어, 제가 이쪽 보겠습니다.
여기 있으면 보이나?
아, 그렇게 엎드려 있으면 보여요, 형. 엎드려 있으면 보여요.
아, 그래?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살짝, 살짝, 이런 식으로. 좀 멀리서 이런 식으로.
아, 오케이, 오케이. 역시 고인물. 역시 육백 시간 고인물이에요. 대단해.
저희 집 쪽으로 오면 쏠게요. 지금 오고 있거든요.
오케이.
기다려, 기다려.
어, 준비해, 준비해, 준비해. 아직 아니야.
아, 돌아, 돌아서 온다.
어, 준비해, 아직 아니야.
이따 타이밍 나오면 쏠게요.
오케이, 저도 확인.
어, 각 나오면 그냥 쏴요.
여기 바위 뒤쪽에 있거든요, 얘네들. 온다. 내려온다.
네, 저기 육십 쪽에 보여요, 한 마리.
네.
쪽에.
어, 각 나오면 쏠게요, 그냥 바로. 나무 뒤에 숨었습니다. 한 마리 더 뛴다.
쏠까요?
네, 지금 내려가고 있어요. 쏠까요?
쏘, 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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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 바위 뒤에.
네, 나무 뒤에도 있어요.
오케이.
한 명 기절.
오케이.
어, 뚝배기 날렸다.
뛰어요, 뛰어요, 뛰어요. 나이스!
네, 봤어요.
저희 한 명 더 있어요. 아직 한 명 더 있어요.
오케이.
아직 한 명 더 있어요.
어, 최소, 최소 두 명이라 생각하세요, 그냥.
오케이, 오케이.
왜?
야, 자기, 다음 자기장도 좋네요. 우리 쪽으로 붙어야
붙는 소리 들리면요, 바로바로 즉각 말씀해 주세요.
오케이.
아, 저기, 저기, 백오십오 쪽에 한 마리 있어요.
백오십오?
아래쪽.
쏴주세요.
백오십오 초, 오케이.
네네.
아, 쏘지 마봐, 쏘지 마봐. 각 안 나오면 쏘지 마요. 각 나오면 쏴요, 그냥.
네, 아예 안 보여요. 요, 이쪽에서 지금 못 쏴요.
오케이, 오케이. 못 쏘고요.
보이기만 해요.
어.
여기 일단 백, 백오십오 쪽에 한 마리 있어요.
에너지 드링크 남는 사람? 진통제나?
저 없어요.
저 두 개밖에 없어요.
저도 아예 없어요.
아니, 총알이, 총이 없어가지고.
그러면 그 두 개, 두 개 누가 있다고? 밤님이 두 개 있다고요?
네네, 저 두 개요.
밤님이 마음에 드는 사람 아무나 한 명 줘요, 그냥. 어. 아무나 한 명 줘요.
<laughs> 아무나 한 명?
어,
예.
어. 아, 이거 그게 분배해야 돼서 어쩔 수 없어. 두 개 갖고 있는 것보다 한, 그렇게 나눠 갖고 있는 게 낫거든요.
삼백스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내가 먹었어.
어, 한 명 띠빔? 띠빔?
띠, 띠, 띠.
응. <laughs> 아, 감사합니다.
오케이.
자, 한 명 뛰어요. 위로 뛰어, 위로.
위로? 위로 뛴다고?
네.
네, 봤어요.
각 안 나오면 쏘지 마.
잠시만요.
각 안 나오면 쏘지 마.
기절.
오케이.
기절, 나이스. 바로 기절시켜요. 어, 바로 죽여.
네.
네, 사망했어요.
삼통인데 가만히 있길래 죽였어요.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더 있다. 어, 저 기절이었어요.
네, 저 기절이었어요.
와, 진짜
사람이야?
이제 저, 저쪽 안 보일 거예요.
뭔데.
저기 있, 어, 없으니까 이제 아무도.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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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삼백오십오 방향.
삼백오십오요.
아, 돌 확인?
네, 바위 뒤, 바위 뒤.
바위 확인?
바위 뒤.
한 명 기절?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더 있어, 더 있어요.
나이스.
방심하지 마요. 저희 좀 이따 나갈 때 이쪽으로 나가서 저 오탄만 파밍하고 안 싸죠, 안 싸죠.
오, 씨, 뚝
어디 나무였어요?
어, 뭐야.
오, 삼등 나갔어요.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예, 살려.
살려, 살려, 살리고 바로 가야 된다.
삼백오 방향에 있어요.
오케이.
먼저 가세요. 저 구상 빨고 갈게요.
예, 저 뚝배기 드세요, 일 도.
어, 우리 바로 가자. 님들 살리고 바로 이쪽으로 와. 다 와. 살리고 바로 이쪽으로 와요. 님들 와, 와, 가자, 가자. 내려, 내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위쪽에 카고팔 컷하면서 갈게요. 기다렸다가.
오케이. 확인.
갑니다.
아, 쪽님 쪽으로 가는 중.
저 오 탄 삼십팔만, 오 탄 삼십팔만.
칠십일 바 버렸어요.
쏜다.
가야 될 듯?
정말 생각.
여기 있다. 한 대.
왼쪽에 한 명 더 뛴다.
오.
하나 기절.
오케이, 나이스. 한 명, 한 명, 한 명. 뛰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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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더블유 쪽에 있어요. 에스더블유.
뒤에서 쏘는데?
뒤에서요? 에스더블유 아니에요?
딴 한 명 기절. 딴, 짠 적팀.
네.
아, 저쪽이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케이, 나이스. 여기 있다.
에너지 드링크 필요하신 분 저에게.
뒤 한 명 더 기절.
두 대.
오케이, 나이스.
저 팀 다 컷. 딴 팀 다 컷. 딴, 딴 팀.
저기 한 명 더 있다. 쏠수 있으면 쏴요.
한 명. 필피.
한 명 컷. 두 킬.
죽였어요, 죽였어요. 다 죽었어요, 다 죽었어요. 한 명, 한 명, 한 명 남았어, 한 명, 한 명, 한 명 남았어, 한 명.
한 스쿼드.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오케이, 한 명.
한 명, 한 명.
와, 역시 여포가 좋아.
님들 이쪽으로, 이쪽으로 와봐, 이쪽으로.
저 연막 하나 있어요. 연막 하나 있어요.
연막 뿌리지 말고. 아, 야, 앞에 있다. 여기 엎어.
못 뛰었다.
여기 앞에 엎드려 있어요. 앞에 엎드려 있어, 그냥.
오케이, 오케이.
어. 수류탄 뿌려, 수류탄 뿌려. 나 죽은데 수류탄 뿌려. 수류탄 뿌려, 아지님. 아지님, 수류탄 뿌려. 어. 그거 누워있거든요? 어, 왼쪽 일어날 거예요?
야, 토끼야, 일어나라! 공격 끝났다! 국내 시간 끝났다!
셋 다 달려가, 셋 다 달려가. 저쪽으로 셋 다 달려가.
끝났다! 일어나, 이 토끼야!
달려가, 총 끌고 달려가.
어디야?
어, 어디야?
왼쪽, 왼쪽.
뭐야?
뭐야, 뭐야?
님들 왼쪽 위.
뒤에, 뒤에!
왼쪽 위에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왼쪽, 왼쪽, 왼쪽.
누워있거든요? 살려, 살려, 한 명 살려. 린님, 리더 형 살려.
아, 여기 있으면 토끼 맞을 것 같은데?
아래 봐, 아래 봐. 바닥에 누워있어, 아래 봐. 살짝 아래. 하면 아래로.
제가 막을게요.
아, 나 구성 없어가지고 괜찮나? 네, 잡아, 그냥 잡아요, 잡아.
침착하게, 침착하게.
오케이.
생각에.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온다.
쏴, 그냥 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아, 일 등! 와우!
와우!
와, 근데 진짜 안 보인다, 저거. 와, 너무.
와, 내 앞에 누워있을 줄 몰랐다.
아.
상상도 못했다.
잠시만요, 님들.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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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잘랐어요.
다 컷.
나이스, 다 잘랐어, 다 잘랐어, 다 잘랐어.
살려, 살려, 먼저 살려, 먼저 살려. 한 명 기절. 오, 뚝배기 날렸다.